어, 또 만났네.
Good luck.
좋고 아, 왠지 이번에 잉글랜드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오스만 again.
Have fun.
One more 오스만. 한 번만 더. 자, 이제는 제가 이런 build를 보여줬으니 뭔가 이제 새로운 build, 새로운 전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상대가 뭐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왔다가 간 듯? 아닌가? 그럼 이쪽은 아직 정찰, 이쪽은 아직 정찰을 좀 안 했다는 거 아니야. 하고 이렇게 꺾, 아, 잠깐만. 이번 판은 뭔가 좀 정찰이 좀 안 될 것 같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먼저 왔기 때문에 이런데 양은 안 가져갔을 거예요. 그치? 한 마리 있고 한 마리 더. 설마 여기 있는 양 뺏긴 건 아니겠지? 저는 킹능성을 믿겠습니다. 안 되겠네. 이거는 일꾼 세 마리로 쌍둥이 석탄 신학교 지어야겠다. 도박을 해보겠어. 아!
Eşit. Otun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 시대업.
Beklerim. Avlalım.
어, 궁수 맞네, 궁수 맞네. 한 마리. 좀 많어.
Eşitim.
좀 많어. 창병이랑 같이, 창병도 같이 나오네?
İş bizi bekler. Buyruk. Buyruk ki. Toruş işe bak. Yolun
Buyruk ki otun evdir.
Kamu anı.
Buyruk gelir. Mansa.
Yolun
İşe Emet Belat. Emet Haray.
Ulu evet anlaştırın. Evet selam.
조졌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스타처럼 했어 이거. 이거 너무 스타처럼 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이거 타워도 지어질 거 아니야. 조졌네 이거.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래도. I don't give up.
Ulu Munda.
만약에 석, 어, 석재 캐고 있는 게 보이면은 칠게요. 이거는 칠게요. 그러니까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이건 절대 못 이겨. 안돼. 아, 간파당했다. 아, 이거 양이라도 좀 있었으면은 좀 정찰 좀 빨리 했을 텐데. 아, 제가 정찰을 양을 좀 많이 못 먹어가지고 너무 좀 늦었네요. 그냥 과감하게 거기 말고 제 본진 쪽을 좀 살펴봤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게 저 너무 컸네요. 또 만났네. <laughs> 자, 또 만났네. 오케이. 이거는 유튜브 각을 많이 뽑으라는 많이 뽑으라는 이제 렐릭과 월드엣지와 마이크로소프트 선생님들의 계실지도 몰라. 자, 이 대 이 동점의 스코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운명의 한일전. 네, 여러분들은 믿으셔야 됩니다. 자, 믿으셔야 돼요. 일단 약간 금캐네 일꾼 좀 많은 거 확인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한번 해주고, 이거는 일단 미리 지은 거예요. 아, 원래 수레업 하려고 했는데 수레업을 하면 안 되겠다. 자, 그럼 계속 해주고 있고, 상대 이거 지금 바표 치고 하느라 아직 좀 식량 많이 없을 거임. 이게 더 빠름. 그나 견자 그 오케이. 아, 물론 저도 좀 이제 십팔 일 찍긴 했는데 괜찮아요. 자, 계속 그 목회 갈 거임. 자, 킹 받지? 킹 받지? 킹 받지?
İş mi kılacaksın?
자, 메오테르 예약. 킹 받지? 한 대 때리고.
그 다음 이거 누려야지.
Buyruk gelir.
빠지고. 오케이, 이런, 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것 다 했음. 상대 이제 다 펼쳐가지고 지금 시대업이 이거 안 돼 있어야 돼. 잠깐만, 이거 한 개 잡으면 게이득. 이거 스파이 잡혀도 게이득임. 아, 아깝다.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오케이, 우리 스파이, 우리 스파이 할 거 다 했어. 어, 할 거 다 해줌. 잘했어. 이제 상대가 이거 마을 지으면 게임 끝나고, 아, 왕궁 지으면 게임 끝나고 하얀 탑이면 몰라요. 제가 대장간 찍고 최적화가 더 빠르고 기사가 저, 제가 더 빨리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어, 하얀 탑 피하면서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
Hemen inşa
그 상대는 지금 제가 금도 없을 거예요. 아니, 금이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괜찮아. 어, 메어트레가 잡힌 건 아니니까. 그냥 금캔의 일꾼이나 좀 노려주면서 상대 석궁병 못 찍게, 어, 최대한 못 붙게 합시다, 이거는.
Emrin nedir?
아, 이거를 어떻게 요리조리 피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요. 나 빠졌다가 여기 숨겨놓고 공수를 좀 많이 뽑, 공수를 좀 많이 찍읍시다, 이거. 이건 예상 못했겠지?
Hazır olun. Derhal. Evamire hazır. Mermi bürûz eyler. İtaat için attım. Haydi nazimet. Cümle cengaverler hazır. Mehteran cengaverler hazır vaziyet elbet. Beli beyler hazır olun. Cümle cengaveranı haydi nazimet. Bana bir atım cengaver. İtaat için hayiş eyler. Cengaver hareket eyleyin beyler. Cengaveranı asıl. Emir vakti. Hazır olun beyler.
받았네. 오케이, 여러분, 이거 떡밥이나 이거, 이건 나중에 잡아놓을게요. 잠깐만, 이거 그 전에 업글 할 거 나 해야 돼, 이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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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빨리 와.
Eri asil beyler. Cengaverler hazır vaziyette intizar eder. Elbette. Cengaver.
Dakik ol.
Sadakat, fazilet, cengaveranı az. Haydi.
Emir vaktidir. Pekala. Ne icra eylenmesi lazım?
Hazır olun. Haydi azimet eyleyin. Arzun nedir?
오, yes man!
Cengaveranı asil hazır. Nizam
Evamiri istima eyle.
Cümleten istima eyleyin.
Oy ey müminler, hizmet elbette. Cengaver hazır olun beyler. Cümle İcra vazifeyi kat a eziyet
Emir vaktidir.
Sükût eyle.
Hazır olun.
Silah silah
Emrin ile behar ileri an oldu bilesin. Hareket et. Hizmet eylemek bize bize serverlik edecek.
Dakik olun. Evamire hazır.
아, 이거 뽑기 가야겠다 이거. 제발. 아, 일단 한번 일단 힘싸움은 이겼다 이거.
아, 제가 헌터부 창병, 창병이 찍힌 건 좀 아쉽네요. 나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도 이제 해피해피 에오엠 하면서 유물을 좀 빨리 챙겨야겠네요. 아직 몰라. 아, 모르는 직대야. 지금 창병이 찍히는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어. 지금 분위기가 좋은 건 맞는데,
İstima eyleyin.
아, 근데 이러면 상대 시대업 하면은 지금 <laughs> 아, 좀 곤란해지는데.
Azimet eyleyin.
근데 아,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저 지금 삼 대시 마려워요. 근데 아시다시피 삼 대시 하는 순간 상대 사 시대 갈 거거든요?
Hikmet dakik olun.
아, 일단 삼 시, 일단 지금 삼 시대 갈 여유가 없을 거야. 지금 이 정도 종류 찍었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삼 시대를 간다. 나 운다. 맞다, 메호테르. 맞다, 메호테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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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Ne? Sen çigune arzu eylersen.
이게 맞아? 아니 잠깐만, 나 상대 무장에서 많이 찍을 거고 내가 서, 어, 석공병도 좀 많이 찍고 어 좀 최대한 지키는 식으로 진영도 잘 잡고 망고넬로도 그랬는데 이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어... 어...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지지를 선언하겠습니다. 이거는 저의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안 돼! 아, 네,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압박당하고 한타를 어, 이렇게 졌는데도 어, 이거를 이렇게 다시 이제 위기를 극복해내면서 했다는 게, 아, 네, 여러분. 이제 또 억울해진 거는 네, 상대가 아니라 박모군이었군요. 자, 이거는 그냥 삼 대 일로 어, 아직 이제 일본의 벽은 높았다고 합시다. 네, 일본의 벽은 높았다고 합시다.